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호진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호진 친구들, 오늘은 제가 아주 아주 나쁜 소식을 갖고 왔습니다. 최근에 아, 제 주위에 아주 아주 입냄새가 심한 친구가 있습니다. 입냄새가 심한 친구가 있는데 아, 그 친구 입냄새 맡으면 너무 스트레스 받고 미치겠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대놓고 그 친구한테 야, 너 입냄새나, 이빨 좀 닦아 라고 말을 할 수 없고, 아, 요즘 너무 고민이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왜냐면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렸을 때 그 친구가 이 영상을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고치겠죠. 친구야, 제발 너 입냄새 많이 나니까 이 영상 보고 너가 심각한 걸 알았으면 좋겠다. 하, 너 입냄새는 진짜 상상 초월이야, 승찬아. 어? 어, 모르고 실명을 거론했네요. 아, 이거는 좀 편집을 하겠습니다. 하여튼 꼭 영상을 보기 바래.
아, 내 입냄새 왜 이렇게 심해졌지? 아! 아씨. 아, 진짜 입냄새 때문에 마스크가 자꾸 노래져. 맨날 갈아야 돼. 아. 어, 뭐야. 진호 영상 올렸네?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호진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호진 친구들, 오늘은 제가 아주 아주 나쁜 소식 갖고 왔습니다.
나쁜 소식.
최근에 아, 제 주위에 아주 아주 입냄새가 심한 친구가 있습니다.
음.
입냄새가 심한 친구가 있는데 아, 그 친구 입냄새 맡으면 너무 스트레스 받고 미치겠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대놓고 그 친구한테 야, 너 입냄새나, 이빨 좀 닦아 라고 말을 할 수 없고, 아, 요즘 너무 고민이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누구길래?
왜냐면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렸을 때 그 친구가 이 영상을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고치겠죠. 친구야, 제발 너 입냄새 많이 나니까 이 영상 보고 너가 심각한 걸 알았으면 좋겠다.
음.
하, 너 입냄새는 진짜 상상 초월이야, 승찬아. 어? 어, 모르고 실명을 거론했네. 아, 이거는 편집을 하겠습니다. 하여튼 꼭 영상을 보기 바래.
뭐야, 네 개야? 어, 어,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진호의 집에 한번 가봐야겠다.
아, 어, 어, 누구세요? 어? 어, 뭐야, 승찬이네? 어, 승찬! 어, 왜 왔어?
아니, 너 나한테 그런 말 해도 되는 거냐?
무슨 말?
입냄새가 난다니.
아, 아, 영상 벌써 본 거야?
어.
아, 야, 근데 사실인 거 어떡하냐. 너 진짜 입냄새 때문에. 아, 진짜 내가 못 살겠어, 최근에. 아, 제발 좀 이빨 좀 닦아줘, 닦아라, 좀.
닦아도 냄새가 나는데 어떡해.
아, 그럼 병원에 가봐.
진짜 실망이다, 진호야.
어, 뭐 실망이야. 네 입냄새 나는 것 때문에 내가 실망인데. 네 원래 입냄새 안 나잖아. 그 내가 담배도 끊으라고 했잖아. 입냄새 나는 놈아.
아, 진짜 실망이야. 친구라 믿었는데.
어, 야, 마스크. 어, 마스크 노래진 거 봐. 어우, 더러워. 야, 빨리 나가. 집에서 냄새 난다. 나가, 빨리.
너 친구도 아니야.
아, 아, 그래. 이참에 절교해야지. 어우, 냄새 나는 놈. 어, 잘됐다. 어, 문은 또 왜 안 닫고 가는 거야? 어? 어, 냄새 나는 놈이 절교하자니까 너무너무 좋네요. 어, 호진 친구들 개이득이고요. 냄새 나는 승찬이 없어졌습니다. 어, 드디어 제 주위에 냄새나는 친구 승찬이를 없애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오!
왜 나는 가글을 해도 입냄새가 나는 걸까? 아, 진짜 스트레스 너무 받는다, 진짜. 친구도 잃고 이제 난 이제 아무것도 없어. 어떡하지? 어? 누구한테 전화 왔지? 여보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나는 하얀 마스크다.
아, 마스크요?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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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왜 했어요?
너에게 엄청난 힘을 주겠다.
엄청난 힘이 무슨 힘인데요?
너의 그 입냄새를 무기로 만들어주지.
제 입냄새로요?
그래, 원하는가? 원하는가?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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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는 거 없는데.
너를 왕따시키고 너가 냄새나고 피나고 너의 가족마저 너의 입냄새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어. 그래서 넌 가족한테 왕따를 당하고 있지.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나는 너 같은 존재가 필요해. 나의 힘을 받아들여.
우와! 아, 뭐지? 아, 머리 아파, 씨. 어, 굉장히 이상한 꿈을 꾼 것 같은데. 어, 씨, 마스크 빼고 자야겠다. 어, 뭐야? 어, 마스크 왜 안 벗겨지지? 어, 씨, 뭐야? 어, 뭐야? 냄, 냄새가 더 독해진 것 같은데, 입 냄새가? 어, 뭐야, 이거? 어, 확인해야겠다. 잠깐만. 진짜 노란 마스크가 된 건가? 아, 씨, 뭐야, 이거? 마스크가 노래졌어. 뭐야? 진짜 나한테 힘이 생긴 건가? 아, 좋아. 어, 진짜 나한테 힘이 생긴 거면은 날 놀린 진호를 한번 혼내주러 가야겠어. 감히 나를 놀려? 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두고 봐. 어, 바로 찾아간다, 진짜!
어? 진호네 집 문이 열려있네? 이 틈으로 들어가야지.
와, 쿠리파파님 영상 진짜 재밌다. 어, 실제로 내 앞에 노란 마스크 나타나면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바로 노란색 물건을 손에 들고 마음속으로 냄새 먹는 하마라고 다섯 번 외치면 괴로워하면서 물러간다고 합니다.
어? 에? 어머.
노란 마스크는 하얀
이게 진짜야? 어씨, 호디 친구들, 노란 마스크를 물리치려면은 어, 노란색 물건을 들고 냄새 먹는 하마, 냄새 먹는 하마, 냄새 먹는 하마, 냄새 먹는 하마, 냄새 먹는 하마를 외치면 된다네요? 어, 진짜 신기하네. <coughs> 이거 뭔 냄새야? <coughs> 어? 이거 노래 방금 내가 들은 노란 마스크 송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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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벌써 냄새 맡았는데 그럼 여기 노란... 아! 뭐야? 승찬 너 여기 왜 왔어? 어? 승찬! 뭐야?
오랜만이네.
승찬아, 너 왜 그래?
어? 너가 나 놀렸잖아.
너 잠시만, 저, 저, 저 노, 노란 마스크 아니야? 승찬 너 지금 노란 마스크 된 거야? 승찬아, 이건 아니지, 우리 친구야. 어? 승찬아, 제발 널 해치게 하지 말아줘. 난 널 해치는 방법을 방금, 방금 확인했어. 이게 뭔지 알아? 네가 싫어하는 노란색이야.
어!
냄새 먹는 하마.
어!
냄새 먹는 하마. 냄새 먹는 하마. 냄새 먹는 하마. 냄새 먹는 하마! 우리 친구인가? 우리 친구들, 다행히도 제가 쿠리파파님 영상을 보고 있을 때 노란 마스크가 나타나서 다행입니다. 일단 승찬이 상태 좀 확인해 볼게요. 어? 마스크가 어디였지? 어, 뭐야, 마스크 어디였어? 어디 친구들, 승찬이의 마스크가 사라졌습니다. 어? 승찬! 승찬아!
응.
괜찮아?
뭐야? 아, 머리 아파.
야,
어,
너 나, 나를 죽이려고 그랬어.
뭔 소리야? 어, 머리 깨.
내가 너 살렸다니까? 내가 냄새 먹는 하마 다섯 번 안 쳤으면 너 죽었다니까?
아, 몰라, 기억 안 나.
너 연쇄살인마 될 뻔했어.
아, 진짜야?
어. 우리 친구들, 다행히도 승찬이가 제가 냄새 먹는 다섯 번을 외쳐서 멀쩡하게 돌아온 것 같습니다. 야, 승찬 괜찮아?
괜찮아.
일로 와봐. 어? 야, 너 입냄새도 안 나.
진짜?
어.
어, 뭐야?
저희 친구들, 승찬이가 이 입냄새까지 안 나요. 야, 왔어. 우린 다시 친구야. 아, 자, 호재 친구들, 다행히도 노란 마스크도 승찬이를 제가 살렸습니다. 나한테 고마워해. 자, 하, 정말 다행입니다. 쿠리파파님의 영상이 아니었다면 하, 승찬이는 연쇄살인마가 됐고 아마 저도 죽었을 겁니다. 쿠리파파님에게 감사를 표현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빨리 인사해.
반가워요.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호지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올린 노란 마스크 정말 재밌게 보셨나요? 어, 정말 재밌게 봤을 거라고 믿겠습니다. 자, 근데 오늘 제 영상에 나온 노란 마스크의 스토리는 바로 쿠리파파님께서 직접 제작하신 스토리입니다. 어, 저는 그래서 쿠리파파님에게 미리 허락을 받고 어, 사용을 했고요, 스토리를. 어, 그래서 그런지 너무나도 편하고 재밌게 촬영할 수 있어서 정말로 쿠리파파님에게 감사하고요. 우리 호지 친구들 꼭 쿠리파파님 채널 가셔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노란 마스크도 있고 검은 마스크도 있고 여러 가지의 마스크 걸들이 있는데요. 가셔서 구독하신 다음에 한 번씩 보시면은 아주 아주 재밌을 겁니다. 그러니까 가셔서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그리고 쿠리파파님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